안녕하세요. 정상으로 인도하는 사람들 셀파 김혜성입니다. 제가 전산세무 일 급 예상 문제를 계속 뽑아드려봤고, 전산세무 이 급도 어제 처음으로 한번 예상 문제를 뽑아드려봤더니 전산회계 일 급은 왜 정리 안 해주시냐 그래서 전산회계 일 급도 어차피 다음 주 시험이니까 여러분들 최소한 요만큼만 알고 넘어가시면 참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한번 또 찍어봤습니다. 지금서부터 바로 출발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전산회계 이 급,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 전산세무 일 급까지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가시는데 회계 이 급은 그닥 많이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성인반 분들은 회계 이 급을 생략하고 회계 일 급서부터 출발하셔도 크게 어렵지 않더라. 단 나이가 조금 어리신 특성화고등학교 입학하는 친구라든지 혹은 대학교 처음 신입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른들의 말이다 보니까 회계가 어렵다 보니까 회계 이 급서부터 준비하시라고 얘기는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회사 생활 조금 해보셨으면 회계 일 급서부터 바로 출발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회계 이 급에서는 재무회계밖에 안 나오니까 거래, 분개, 그 다음에 전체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 뭐 프로그램 사용법이라든지 거래처, 장부조회 정도를 여러분들이 조금 중점적으로 보셨다 그러면 회계 일 급은 재무회계가 아주 중요해요. 왜? 세무 이 급으로 넘어가도 세무 일 급으로 넘어가도 재무회계 범위는 거의 같습니다. 깊이가 조금 깊어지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회계 일 급에서 정리를 잘 해두셔야 세무 이 급이 조금 더 편해진다. 원가회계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원가회계 부분은 회계 일 급과 세무 이 급은 완전 동일하고 전산 세무 일 급에서는 원가회계 표준원가 계산 한 문제만 더 추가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점짜리니까 이걸 모른다라고 하시더라도, 이것도 엄청 쉽지만 모른다라고 하시더라도 원가회계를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충분히 세무 일 급까지 커버가 가능하다. 그리고 부가가치세법이 회계 일 급에서는 기본적인 개념하고 증빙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메인 매출 전표 정도까지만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만 세무 이 급서부터는 이제 부속 서류랑 부가세 신고, 이거는 이제 실무 부분이에요. 이론은 다 동일해요. 이론은 회계 일 급서부터 전산세무 일 급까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건 없지만 부속 서류랑 부가세 신고서가 세무 이 급, 일 급에 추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세무 이 급에서 이제 처음 나오는 거는 소득세법이고, 소득세법이 세무 일 급하고 전부 다 동일합니다. 전부 다 동일하고 단 기타 소득, 사업소득, 퇴직소득이 실무 부분에서만 추가가 돼요. 뭐 아주 단순한 문제들이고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세무 일 급에서는 이제 법인 조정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이전 베이스가 갖춰져 있으면, 세무 이 급까지의 베이스가 갖춰져 있으면 세무 일 급은 법인 조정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도 충분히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다. 그래서 제 강의를 계속 순서대로 들으신 분들은 세무 일 급 강의를 들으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지만, 다른 강의를 들으시다가 세무 일 급에 오셔서 자꾸 질문하세요. 재무회계 왜 없어요? 부가세법은요? 소득세법. 이거 이미 기본 베이스가 세무 이 급에서 다 되어 있으셔야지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회계 일 급이잖아요. 회계 일 급에서 여러분들이 재무회계, 원가회계, 부가세법의 틀을 얼마나 잘 잡고 넘어가시느냐에 따라서 다음 급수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전산회계 일 급을 만점으로 가실 정도로 준비를 조금 철저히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제가 상위급수로 올라가면서의 당부 말씀을 조금 먼저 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정말로 다음 주가 시험이다 보니까 첫 번째, 자, 살펴볼게요. 자, 시간 배분 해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론은 십 분, 실무는 사십 분. 전체 시험 시간은 한 시간이니까 최종 점검을 십 분 정도. 그러니까 앞에서 이론에서 못 푸는 문제들 마지막에 가서 다시 한번 점검하셔야 되니까, 그 다음에 실무에서 놓친 부분들도 다시 한번 점검하셔야 되니까 시간 배분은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주시고, 자, 이론부터 먼저 문제 푸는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일 번서부터 무조건 순서대로 풀이합니다. 순서대로 문제 풀이 해주시고, 지문의 길이가 길거나 문제가 길거나 한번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되는 문제들 그냥 바로 패스하세요. 대신에 크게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 체크해 두셔야 나중에 최종 점검 때 다시 와서 보니까. 그 다음에 숫자가 나와 있는 단순 계산 문제 무조건 풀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조금 복잡한 것 같다 그러면 이것도 빠르게 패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최종 점검 시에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 그러고 여기서 길게 시간을 써버리게 되면 뒤에 실무에서 문제 푸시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하실, 그러니까 회계 일 급은 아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시간 관리를 잘 못해서 그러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아는데도 떨어지면 좀 억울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간 관리를 조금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실무 문제입니다. 실무 문제. 자, 실무 문제는 사십 분 정도. 그 다음에 다른 창 열기, 다른 창 열기, 컨트롤 엔터. 이거는 제가 계속 기출문제 풀이에서도 설명드리는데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요. 메인 화면에서, 메인 화면에서 컨트롤 엔터 눌러서 전기분 이렇게 하시면 전기분 재무제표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요. 전기분 재무상태표 작업했다. 그럼 창 열렸어요. 얘 작업이 끝났다. 또 컨트롤 엔터 눌러서 전기분, 뭐 원가명세서 갑니다. 원가명세서 그냥 그대로 들어가시면 되겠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해당 장부들을 바로바로 이동하시는 키가 컨트롤 엔터다. 일반 전표 입력 일반 두 글자만 치셔도 이렇게 나오고, 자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이제 충분히 여러분들이 컨트롤 엔터 해서 연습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기초정보관리 무조건 만점 맞으셔야지 됩니다. 만점 맞으셔야지 되고, 전기분 재무제표 이해가 안 되셨으면 오늘 무조건 마무리 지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전기분 재무제표에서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저희 셀파 채널로 가보시면 저희 셀파 채널에 제가 어떤 걸 만들어 놨냐면, 여러분들 합격 비법 유형별 문제풀이라는 게 있어요. 전산회계 일 급은 반드시 이걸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고, 전체 학습 프로그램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기초정보관리 문제만 다 묶어놨어요. 백오 회에서부터 백십사 회까지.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거 문제들 보면서 순서대로만 계속 풀이 연습을 조금만 해보시면 무조건 만점으로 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 전표, 메인 매출 전표, 오류 수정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결산 정리하고 장부조회까지 이렇게 세 가지는 전산회계 일 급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유형별로 문제 몰아서 문제 풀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이렇게 해서 기초 전기분 재무제표, 기초정보관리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반 전표로 넘어가시면 일반 전표는 목적에 따라서 계정 과목이 계속 바뀌고 있다. 계정 과목이 계속 바뀐다. 그래서 우리가 상거래, 판매 목적일 때, 그래서 상품, 제품, 원재료에 해당하는 경우, 해당하는 경우 상거래로 보고 외상, 어음 표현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품, 제품, 원재료가 아닌 경우에는 미수, 미지급 사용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기변, 자산과 비용은 차변, 부채, 자본, 수익은 대변이 자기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래가 생기는 거래인지 없어지는 거래인지를 판단하시고, 생기는 거래는 자기변에, 없어지는 거래는 반대쪽으로 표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거래처 표시 안에서 틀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채권, 채무에 대해서 반드시 거래처 모두 걸어주시기를. 그 다음에 모든 자산 구입 시 제비용 및 수수료 원가에 포함해 줍니다. 단기 매매 증권만 제외해요. 단기 매매 증권만 구백 번대에 있는 수수료 비용 사용하시면 되겠고, 재고자산 판매 목적인데 얘네들이 판매하지 않고 대변에 나오면 적요 팔 번을 반드시 걸어주셔야 되겠고, 본사 영업 사무 판매라고 나오면 비용 팔백 번대, 그리고 공장 제조 생산 나오면 오백 번대 계정 과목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매출 채권 대손 생겼을 때 시산표 먼저 항상 들어가셔서 잔액조회를 하신 후에 일 순위 대손 충당금, 이 순위 대손 상각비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자료는 저희 교재에 있는 거 그대로 제가 복사해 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메인 매출 전표로 넘어가시게 되면 메인 매출 전표는 증빙에 따라서 유형이 결정이 돼요. 증빙에 따라서 유형이 결정이 되고, 분개는 잘 모르시겠다 그러시면 무조건 혼합으로 처리하셔도 됩니다. 혼합으로 처리하셔도 되고, 선생님 현금이에요? 외상이에요? 아니요. 그냥 다 혼합으로 처리하셔도 상관없으십니다. 그렇게 되고, 전액 현금일 때, 전액 외상일 때, 단 전액 외상이더라도 상거래일 때만 외상이라는 걸 쓰시는 거고, 상거래가 아니면 무조건 혼합으로 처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메인 매출 전표 무조건 만점 맞으셔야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금계산서 나오면 과세, 매입은 과세 혹은 불공으로 처리하실 수 있죠. 불공사유 다섯 가지 암기해 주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뭐 영세, 수입, 면세, 카과, 현과, 건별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충분히 하셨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은 카과, 현과, 건별 요 세 가지는 반드시 공급 대가로 입력을 하셔야 공급가액과 부가세가 자동으로 분리되니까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오류 수정 문제예요. 오류 수정 문제는 문제만 정확히 파악하시면 됩니다. 문제만 정확히 파악하시면 거의 무조건 만점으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요즘 조금 어렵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어렵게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 일반 전표로 회계 처리했는데 메인 매출 전표로 바꾼다든지, 혹은 메인 매출 전표에서 다시 일반 전표로 바꿔야 하는 이런 경우의 수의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바꿔줬으면 항상 이전의 문제는 삭제하셔야지 됩니다. 삭제하셔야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은 이제 결산이에요. 오늘 결산은 무조건 만점 맞으셔야 합니다. 이거는 급수로 올라가기 위한 준비 과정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늘 완벽하게 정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이것도 마찬가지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전산회계 일 급, 세무 이 급 요약 정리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결산 정리사항 완전 정보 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부분이 중요하고 이 부분에 대한 핵심 문제풀이 자료가 또 있거든요. 자료는 저희 카페에 준비되어 있는데 카페 검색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검색에다가 그냥 결산이라고 쓰시고 검색 버튼을 누르세요. 누르시면 저희가 올려놓은 자료들은 모두 다 여기에 알아서 이렇게 목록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요약 정리로 가시면 됩니다. 요약 정리, 그리고 댓글 말고 제목만, 그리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결산정리사항 완전 정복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로 들어가 보시면 해당 영상 여기서도 플레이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시험지 다운로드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시험지 다운로드 하셔서 같이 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유형별에서 유형별 풀이에서 결산 문제만 그냥 이 영상 보신 오늘은 결산만 풀자 그냥. 그래서 결산만 총 십 회분 영상을 쭉 푸시다 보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가 정리가 조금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조회입니다. 조회. 조회는 반드시 컨트롤 엔터, 아까도 설명드렸어요. 컨트롤 엔터 눌러서 창 변환하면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고, 일별 또는 월별로 일월계표, 일월계표 너무 자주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문제상에서 주어질 때 판매비와 관리비 이런 식으로 제목이 주어지든가, 혹은 현금으로 지급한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월분, 유월분 뭐 이런 식의 표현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일월계표. 그 다음에 합계잔액 시산표는 실질적으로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와요. 그런데 잔액을 물어볼 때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잔액은. 그래서 지금 유월까지의 제품 매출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까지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월계표에서도 조회가 가능하시고요. 합계잔액 시산표에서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여러 곳에서 찾으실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총계정 원장이라고 하는 장부 있고요. 총계정 원장은 무조건 큰 달, 작은 달 비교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큰 달, 작은 달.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게 차변을 볼 건지 대변을 볼 건지 잔액을 볼 건지, 이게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자산과 비용은 아까 차변이라 했고 부채자본 수익은 대변이 증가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급어음의 상환액을 물어봤어요. 그럼 지급어음은 원래 대변이지만 상환했다는 얘기는 돈을 갚았으니까 차변을 보셔야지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의 예제는 가장 큰 달, 가장 작은 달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받을어음 같은 경우 받을어음 수취했다. 그럼 수취는 받을어음이 생긴 거니까 차변을 보셔야지 되고, 받을어음의 회수액이 그러면 어음대금의 회수액을 물어봤을 때는 대변을 보셔야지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정별 원장은 특정 계정 과목의 기간별 집계가 가능하다. 이것도 마찬가지 차변, 대변, 잔액 중에 어디를 볼 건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돼요. 거래처 이름 나오면 무조건 거래처 원장이니까 요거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 부가가치세 유형별로 보고 싶은 장부가 메인 매출장입니다. 부가가치세 유형별로, 그러니까 카과 보고 싶어요, 현과 보고 싶어요, 영세는요, 불공은요, 이렇게 목록별로 보실 수 있고, 세금계산서 합계표, 합계표도 마찬가지 매수 나오면 무조건, 매수 나오면 무조건 세금계산서 합계표에서 보실 수 있다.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서, 과세표준 혹은 매출세액, 그리고 매입세액, 납부세액 종류별로 각 칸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전기와 당기를 비교하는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재무제표예요. 그러니까 손익계산서나 재무상태표에서 조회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찌되었든 여러분들이 남은 기간 동안 이 유형별에서 기초정보관리하고 그 다음에 결산하고 장부조회를 꼭 한번 연속적으로 문제를 풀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전산회계 일 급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의 만점 합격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